안녕하세요, 리얼프렌즈티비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부동산 대책에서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 법인 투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주택담보대출 금지와 보유세 대폭 인상 등의 규제가 나왔습니다. 실제 법인이 아파트를 매수한 비중이 이천십칠 년에는 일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는 오 점 이 퍼센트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발표로 신규 구입은 물론 보유하는 것도 세 부담이 크게 늘어날 전망이어서 법인 투자 수요는 앞으로 상당 부분 위축될 전망입니다. 법인 규제는 우선 현재 규제지역 내에서의 주택 매매와 임대사업자는 주택담보대출에 대해 엘티브이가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적용됐고 비규제지역은 엘티브이 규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규제지역이나 비규제지역 상관없이 모든 지역에서 주택 매매와 임대사업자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이 금지됩니다. 규제는 칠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이고요. 주택 구입을 위한 시설자금뿐만 아니라 주택 수리비 용도의 운전자금용으로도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없습니다. 법인이 다주택을 계속 보유하지 못하도록 종부세율도 대폭 인상됐습니다. 현재는 개인이나 법인 구분 없이 보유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해서 종부세를 부과하고 있지만 내년 종합부동산세부터는 법인 보유 주택에 대해서는 개인에 대한 최고 세율인 삼에서 사 퍼센트 세율이 적용됩니다. 또 법인을 활용한 종부세 공제 확대 편법도 앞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현재는 납세자 개인별로 공제가 되는 점을 악용해서 개인이 삼 주택을 보유한 경우 육억 원을 공제받았으나 법인을 두 개 더 설립해서 주택 소유를 분산하면 최대 공제액이 이십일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내년부터는 법인 소유 주택에 대해서는 종부세 공제를 폐지했습니다. 법인 보유 주택은 팔 년 장기 임대로 등록하면 기존에는 수도권 육억 원, 비수도권 삼억 원 이하는 종부세가 비과세됐지만 앞으로는 금액과 상관없이 조정 대상 지역이면 종부세를 내야 됩니다. 보유세에 이어서 법인 소유 주택은 양도시에 내야 하는 양도소득세율도 인상됩니다. 현재는 기본 법인세율에 십 퍼센트만 추가 적용이 됐지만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법인이 주택을 양도할 경우 내야 되는 양도소득세율이 이십 퍼센트 인상됩니다. 이상으로 정부의 스물한 번째 부동산 대책 중 법인의 투기 수요를 막기 위한 내용 알아봤고요. 양도소득세는 물론 보유세까지 대폭 강화됐기 때문에 기존의 법인 매물이 시장에 급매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릴 거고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